안녕하세요, 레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용, 이 제품입니다. 이거 몇 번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저는 이게 이게 일 번일 것 같거든요. 이게 일 번, 일 번일 것 같은데 한번 뜯어봐야죠. 오! 일 번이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저 진짜로 안 봤어요. 자, 양심껏. 자, 한번 뜯어볼까요? 싹둑. 아이고, 재료도 푸짐하다. 엔더 드래곤보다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뜯기 전에 미리 한번 봤습니다. 또 그, 그런 문제 있으면 안 되니까. 자, 해골 바가지부터 만들어볼까? 요. 저희 엄마한테 이거 반품해달라고 하면 해, 막 반품해달라고 말했는데 엄마가, 저희 엄마가 이미 뜯어서 안 된다고 쿨하게 말하신다고요. 말하신데, 네, 말하시네요. 음, 그냥, 그냥 가, 갖고 있으래요. 그렇게. 흠, 흠, 흠. 닌자고 해골 바가지. 발보다 어깨도 괜, 아이고. 해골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설명서 봐야겠다. 나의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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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 네가 나를 함께 한다고 아니 웃, 웃, 웃. 얘 아주 찌그게 넘쳐나가지고 이거 산 뒤로 아무 걱정이 없었습니다. 없, 없어졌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아, 됐다. 약간 구성은 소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색깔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락스물라이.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아침 해가 뜨면 또 해가 뜨면 매일 같은 인간들과 우리 아름답게 가봐요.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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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또 재료 하나 없는 것 같았어요. 아, 진짜. 아니, 공포증 생겼나봐. 재료 없는 공포증. 재료 없어 공포증. 아, 버섯 드디어 나왔네요. 평범하게 밑으로 해서 보여드릴까요? 여기 거미줄은 또 왜 있냐? 버섯, 버섯. 나머지 빨간 재료들로 일, 이, 삼. 재료가 또 하나가 없네요. 두 개가 없네요. 미친다, 내가 미친다. 내가 미친다, 진짜 미쳐요. 재료 하나가 없네요. 아니, 두 개가 없네요. 버섯 재료. 이거 버섯 재료가 아닌 버섯 소 재료. 이런 흰 색깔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그런 점 이해하시고 그냥 찢습니다. 아이고, 이걸 또 어떻게 개조해야 되나. 상당히 고민스럽죠? 아니, 피, 이거 개수를 잘 하지, 이상을 쏴가지고 개똑같아. 아니, 어떻게 이런 걸 사람들한테 팔아먹을 수가 있냔 말이야. 이 나쁜 놈의 자식들. 한 대 쳐맞고 정신 차리려고. 그리고 또 별짓을 다 합니다, 제가. 이거 하나 뭐 잘하면은. 아, 재료가 딱 한 재료 부족하네. 조그만 재료. 지, 집에 빨간 색깔 많은데? 뭐 이거는 그렇게까지 심한 설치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건 만들 수는 있었잖아요? 양심껏 말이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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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횃불 하나 분리해가지고 해야겠다. 어쨌든 버섯소 어떻게든 완성되었고 위에 버섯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해골은 또 왜 이렇게 있다고요, 하리. 얘를 위로 미쳐버리겠다 내가. 나나네르 나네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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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거미줄 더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 도끼 체인지. 자, 이제 오이군. 아, 뭐야? 아씨. 아씨. 아니, 재료가 부족한 게 아니라 여기 붙어 있었네요. 오씨. 나 바본가 봐. 네. 저 바본가 봐요. 재료가 여기 있네요. 어, 음, 해요. 재료가 여기 있는데 없는 줄 알고 횃불을 분리해버렸네. 아이고, 민망해라. 됐다. 네, 재료가 있었습니다. 버섯 재료가 있었습니다. 이런 감격, 감겨울 정도로. 이거 하얀 색깔 재료가 있더라고요. 언절한데. 어쨌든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싫고. 어쩐지 이게 거미줄이 두껍다 했어. 거미줄 도대체 뭐, 뭐하러 들어있는 거야. 자, 이제 한 개 남았는데 또 한 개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